2020년도 대비해서 91.5% 상승. 매출액이 팬데믹 직전 연도 대비해서 돌아오는 수준이 아니고 40%가 증가할 것이다.
아.
확실한 매출 성장률이 보이니까 주가도 자연스럽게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미래에셋 자산운용 TIGER ETF 안상혁 팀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팀장님 모시고 최근에 이 큰 틀에서 리오프닝 관련 그런 산업이라든지 그런 테마가 뜨고 있는데, 자, 투자함에 있어서 뭘 봐야 되는지 그런 부분을 중점적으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근데 현 시점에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확진자가 1일 최대치로 나오고 있거든요. 글로벌 1위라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근데 이런 상황에서 아니, 리오프닝 관련주 과연 좀 주목을 해도 될런지 궁금하긴 하거든요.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단은 확진자 수가 많다는 거는 부정할 수 없는 팩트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일단 진짜로 많고 저도 실제로 제 주변도 그렇고 제 자신도 그렇고 한 번씩 겪어보신 분이거나 아니면 주변에 가족분이나 친구분이나 이렇게 걸렸다고 표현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렇게 겪으신 분들이 분명 계실 텐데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저도 숫자가 궁금해서 일단 한번 찾아봤어요.
네네. 네네. 네.
이게 얼마나 진짜로 맞나? 이제 뉴스에 몇만 명이다 몇십만 명이다 나오긴 하는데 진짜로 얼마나 맞나를 한번 봤는데 실제로 지난주인가요? 지난주 정도에 60만 명을 이제 피크를 한번 찍고 최근에 한 며칠은 한 40만 명, 30만 명 수준으로 지금 조금 이제는 꺾인 모습이긴 한데 또 이게 어떻게 될지는 사실 모르는 부분이니까.
아, 그렇죠.
그래서 숫자만 보면 사실 되게 충격적이고 글로벌 1위다, 이제 그런 뭔가 더 충격적인 뭔가 순위 데이터로 또 나오다 보니까 느끼시는 것들이 분명히 이제 저희 한 1년 전, 1년 반 전으로 시계를 약간 감각을 약간 돌려보면 그때만 해도 100명 넘는다, 1000명 가까이 는다 이래도 저희 막 약간 분위기 많이 심각해졌었고 제 개인적으로도 혹하고 정부 정책 차원에서도 다 닫아, 이제 쉽게 표현하면 다 닫아 수준의 뭔가 정책들이 나오고 실제로 그거에 대해서 지금은 오히려 그렇게 한다 그러면 야, 그 정도까지 해야 돼?
네. 그렇죠. 뭐 헉했죠, 사실. 맞아요.
라는 마인드가 어떻게 보면 좀 많이 자리 잡아 와 있잖아요. 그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그걸 봤을 때 이제 더 이상 저희가 이런 숫자, 이런 확진자 수 자체에 대해서 느끼는 심각성이 좀 많이 낮아졌다 라는 부분들에 저희가 좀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아.
제가 봤을 때는 저희 투자자 하시는 입장에서.
음. 네.
그러면 이게 왜 그럴까에 대한 이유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랬을 때 드는 생각은 일단은 치명률이 가장 낮다. 좀 가장 낮다라기보다는 좀 낮다.
어. 음.
과거에는 일단은 걸리면 일단 처음에 감염이 돼서 확진이 되면 치명률이 실제로 얼마나 됐는지는 사실 아직까지 뭐 연구 결과가 정확히 뭐 몇 퍼센트다 뭔가 이제 명확하게 딱 떨어진 숫자가 있지 않지 않습니까?
네.
지금 뭐 그냥 후행적으로 몇 명 걸렸고 몇 명 사망했으니까 대충 몇 퍼센트 된다 뭐 이런 거는 계산이 되겠지만 그거 외에는 이제 딱 얼마입니다. 뭐 에볼라 바이러스, 뭐 과거에 유행했던 이런 전염병들 되게 심각한 병들 같은 경우에 치명률이, 치사율이 얼마다 이런 게 나왔었는데 아직까지 뭐 그런 게 없긴 한데 그래도 과거에 처음에 코로나19 대비해서 지금 오미크론은 일단 치명률이 낮다라는 게 어떻게 보면 정설인지 뭐 실제로 다 이제 뉴스에도 많이 나오고 이러다 보니까 일단은 그런 분위기가 팽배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기대를 하는 게 또 리오프닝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미 또 반대로 또 이제 확진이 된 사람들이 적을 때는 이분들 같은 경우에 나는 두 번은 안 걸리겠지라는 생각을 사실 대부분 하잖아요. 근데 이제 실제로 그렇지 않, 뭐 재감염이 되는 사례도 있다고는 하지만 일단 당장에는 그런 사례들이 많지가 않다 보니까 걸리면 이제 괜찮겠지라는 생각을 이제 하시는 분들이 그전에는 뭐 한두 명, 뭐 1만 명 하면 한두 명 정도였다면 지금은 워낙에 확진자 수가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그런 숫자들도 늘어나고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거나 실제로 그거를 이제 뭐라고 해야 돼? 행동에 옮기는? 확진이 됐을 때, 확진되기 전에는 못했던 것들을 이제는 뭐 그런 거에 대한 이제 우려도가 떨어지니까 내가 좀 이제 즐겨야겠다 라는 마인드가 좀 더 많아져서 이제 저희도 자연스럽게 리오프닝 관련주, 뭐 관련 테마에 좀 주목을 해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확진자는 사상 최대로 많이 나오는데 이 사람들이 인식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아, 이게 진짜 마지막이고 이제 피크 아웃을 찍고 이게 정말 끝난다라고 한다면 정말 완벽하게 reopening을 할 수 있겠구나, 그런 인식이 좀 자리 잡다 보니까 오히려 지금 상황에서 약간 좀 리오프닝 관련 기업이라든지 이런 쪽이 좀 각광받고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근데 실제로 미국 같은 경우에는 뭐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우리나라보다 확진자가 훨씬 더 많이 생겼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부분이 오히려 그 코로나 종식을 좀 앞당기면서, 사실상 종식이라고 보긴 뭐하지만 reopening을 앞당기면서 이미 지금 이 미국 리오프닝 관련 주식 중에는 뭐 어닝 서프라이즈를 낸 기업이 있다라고 했는데 이 사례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세요.
대표적인 기업들은 몇 가지를 제가 좀 찾아와 봤어요. 그래서 찾아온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일단 뭐 숙박 및 공유 업체라고 뭔가 이제 fancy한 단어로 보통 표현을 하지만 어쨌든 제일 많이 알려지는 게 에어비앤비지 않습니까?
아, 네네. 그렇죠. 숙박하면 에어비앤비죠.
네. 에어비앤비 같은 경우에도 자연스럽게 생각을 해보면 일단 여행객 수가 줄고 뭐 하다못해 뭐 한 달 살기 이런 게 뭐 유행을 한다고는 하지만 그런 사람들 자체가 사실 많이 줄어들었잖아요. 이제 팬데믹 이후로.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최근에 와서는 또 보니까 2021년도 총 예약 금액이 134억 달러라고 하더라고요.
네네.
한 1년 동안. 근데 이게 그럼 134억 달러가 큰 돈은 맞는데 그래서 저도 처음에 이 숫자를 보고 뭐 134억이 내가 평생 못 벌 수도 있는 돈이긴 한데 뭐 그래서 어쩌라고였는데 뒤에 숫자가 조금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 전년도 2020년도 대비해서 91.5% 상승, 매출액이, 예약 금액이, 예.
아, 그거 2배 정도 늘었네요.
거의 2배 가까이 는 거고, 그리고 그러면 이거는 2020년도가 워낙 심각했으니까 기저효과다.
네.
그러면은 또 한 개를 더 보셔야 되는 게 2019년 대비해서 32% 증가한 숫자입니다.
아, 진짜요?
예.
2019년보다 더 증가했어요?
예.
오, 되게 특이하네요, 그거는.
그래서 이걸 봤을 때 물론 이제 이거 뭐 물론 리오프닝 때문이냐 그러면 꼭 그렇진 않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여기서 마케팅을 잘했던 뭐 이런 것들이 사실 리오프닝 되지 않았으면 어떻게 보면 마케팅 아무리 잘해도 어렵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방역 규제를 빨리 해제한 게 확실히 이런 에어비앤비 같은 숙박 공유 기업들에는 굉장히 긍정적인 영향을 끼쳤다. 그러면 이제 또 고민해야 되는 게 예약 금액이니까 이거는 뭐 프로모션 막 뿌리고 뭐 사은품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그런 프로모션 비용으로 예약 금액을 늘릴 수 있는 거 아니냐, 이게 허수가 아니냐라고 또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그럴 때 또 봐야 되는 게 순이익이잖아요.
네네. 그렇죠. 네. 이쵸.
네. 순이익도 5,500만 달러, 이게 컨센서스 대비해서 상회하는 금액이고, 그리고 이제 지금 최근 또 컨퍼런스 콜 에어비앤비에서 했는데 올해 이제 2022년도 1분기 매출액 예상치를 지금 14.5억 달러가 잡았는데 요게 이제 팬데믹 이전 수준 예약을 이제 될 거다.
아.
이제 2022년도 1분기부터는 그냥 팬데믹 이전 수준이랑 똑같이 그냥 우리 원래 성장하던 궤도로 팬데믹 이전으로 돌아왔다라는 컨센서스를 발표하면서, 물론 이게 컨센서스니까 워낙 또 기업의 희망사항이나 이런 게 조금은 들어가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 반대로 생각해보면 그 정도로 자신감이 있다.
그렇죠.
우리는 이제 충분히 지금 이 시장 상황이 괜찮아졌고 이제 그전 팬데믹 이전에 정상이라는 표현이 조금 또 거슬리실 수 있는데 이제 정상 그 전의 수치로 돌아왔다 정도로 봐야 될 것 같고요. 요 비슷한 업체 중에 하나가 에어비앤비랑 비슷한 업체 중에 하나가 익스피디아라는 기업이 하나가 있는데 여기 이제 호텔이랑 항공권 예약, 저희 국내로 따지면 아직 이런 비슷한 기업이 조금 없긴 한데 어쨌든 예, 그렇죠, 그렇죠.
아, 네, 맞아요. 네. 저도 익스피디아 많이 이용했던 것 같아요. 아고다라든지 익스피디아라든지, 네.
요런 엑스피디아도 똑같이 1분기 주당 순이익 예상치 상회, 뭐 작년 전년도 대비해서 항공권이나 숙박 패키지 판매가 굉장히 늘어났다라는 발표도 했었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건 숙박이랑 비행 관련된 기업인데, 뭐 리오프닝 관련된 기업을 또 몇 가지 추가로 또 꼽아보자면, 일단은 여행 가서 하시는 일이 여행만 가서 이제 관광도 많이 하고 하지만은 또 관광 중에 하나가 이제 노는 거잖아요.
네.
일단 예, 놀러 가는 거니까.
그렇죠.
그래서 어린이와 청소년들이 대표적으로 즐길 수 있는 컨텐츠 중에 하나가 이제 테마파크인데,
아, 디즈니 월드라든지, 아, 네네.
디즈니 월드라든지.
네.
그래서 디즈니를 하나 갖고 와봤습니다. 그래서 디즈니도 이제 FY 2022년, 이제 여기는 또 fiscal year 계산하는 게 조금 신기한데 2021년 10월부터 2022년 9월을 한 해로 계산하더라고요.
아, 10월 결산 법인인가 보네요.
회계 연도로. 예.
그러면.
그래서 이렇게 한 해 동안 매출 성장률이 65%가 될 거다.
네.
우리는 올해는 이제 65% 성장할 것이다.
아,
이 65%라는 게 사실 아무리 매출 성장률이라고 하지만 기업들이 한 번에 한 해 동안 전년도 대비해서 50% 매출 늘어날 겁니다라는 뭔가 이제 얘기를 꺼내기가 사실 쉽지 않잖아요. 이제 그런 벤처 기업이나 굉장히 빠르게 급성장한 그 단계에 올라와 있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 뭐 하루에 한 해에 200%도 성장한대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은 여기 이제 대형 상장 기업인데 그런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65% 우리는 매출 성장을 달성할 것이다 라고 이제 발표를 할 정도면 굉장히 신기하면서도 어떻게 보면 이 리오프닝 효과가 확실히 있구나라는 거, 이런 수치들을 좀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어,
그러면서 또 얘기하는 게 올해 그 fiscal year 2022년도 기준에서 1분기에 방문객당 지출이 드디어 이제 팬데믹 이전으로 돌아올 것이다.
아,
그래서 팬데믹 직전 연도 대비해서 돌아오는 수준이 아니고 40%가 증가할 것이다까지 예측을 했었거든요.
어.
그래서 40%는 대체 어디서 나온 숫자일까라고 개인적으로 좀 고민해보다가 든 생각은, 아, 이게 이 최근 한 2년간에 워낙에 돈도 많이 풀리고 또 그러면서 또 돈을 더 많이 버신 분들도 계시고 또 2년 뭐 반 동안 다른 형태의 소비를 하시긴 하셨지만 어쨌든 여행 쪽, 여행이나 이런 레저 쪽의 소비는 전혀 못 하셨던 분들이니까 2년 반 동안 뭔가 쌓아왔던 분노라고 해야 될지
<laughs> 약간 분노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특정 분들에 한해서는. 네.
이런 거를 풀기 위해서 지출을 더 늘릴 수도 있겠구나.
아,
또 생각해보면 이게 지금도 아직도 저희가 리오프닝을 생각하면서도 남은 한 가지 의구심이, 지금은 괜찮은데 좀 이따가 또 무슨 오미크론 말고 뭐 이상한 이름을 하나 붙인 뭔가 또 새로 나와서 또 못하는 거 아니야?
음. 아, 새로운 변이가, 네.
라는 생각을 했을 때 이제 저희 한국에서도 한번 리오프닝까지는 아니더라도 규제, 이런 방역 규제 같은 거 많이 풀어주고 또 좀 자유롭게 했을 수 있는 시절이라고 하는 좀 작년에 그렇죠.
맞아요. 네네. 작년 한 10월, 11월? 그때가 잠깐 그랬었어요.
그렇죠.
네.
그때 생각해보면 그때만 해도 그 10월, 11월에 그런 현상이 계속 갈 것이다라고 생각하고 사실 딱히 뭐 저도 뭐 약속을 갑자기 한두 개 있던 게 20개씩 잡고 이러진 않았지만 근데 뭐 앞으로도 계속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으니까 그때는 못했었고, 근데 또 이제 아니라는 게 지금 한번 저희가 이제 다시 이제 방역 규제가 강력해지면서 이제 그런 활동들을 다시 못 하게 되는데, 그런 불안감도 어떻게 보면 이런 방문객당 매출 증가에 그런 불안감도 좀 작용이 되지 않았을까.
네. 네. 음,
왜냐면 이제 지금은 와서 열심히 놀고 할 수 있겠지만 내가 뭐 다음 달이나 뭐 3개월, 6개월 후에 또 방역 규제가 심해지고 아니면 뭐 다른 새로운 변이가 나왔을 때 쉽사리 또 못 나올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생각해 봤을 때 지출을 당연히 내가 한번 왔을 때 많이 써야지라는 생각을 하고 당연히 자연스럽게 소비를 좀 늘리지 않을까라는 또 개인적인 그런 좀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게 근데 이제 또 하나씩 신기한 점은 디즈니가 지금 아직까지는 미국에서 이제 해외 방문객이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해외 방문객, 디즈니 월드의 해외 방문객들이 보통 한 15%에서 20% 정도가 된다고 해요.
네.
해외 방문객이.
아, 네.
근데 이제 지금 아직 아무리 리오프닝 이제 막 했다고 하지만 아직까지는 어떻게 보면 국제적으로 이제 여행을 많이 다니시는 기조는 조금 아닌 상황이잖아요.
아직은 좀 시기상조죠.
그렇죠. 그런데도 지금 요 정도로 전망을 하고 있고 앞으로 지금 해외 방문객까지 들어오면은 요게 좀 더 좋아질 수 있겠다 라고 또 이런 얘기까지 할 정도면 어떻게 보면 리오프닝 관련해서도 이런 긍정적 효과가 있다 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또 말씀을 드려야 될 게 이제 앞서 말씀드린 거는 어린이와 청소년의 놀이 수단이었다면 이제 어른들이 놀 수 있는 수단 또 하나 있어야 되잖아요.
음. 어. 네. 그렇죠. 네.
그래서 대표적인 게 이제 카지노인데, 카지노는 또 국내에도 카지노가 있고 여러 개가 있겠지만 카지노로 제일 유명한 도시가 미국에는 라스베가스라는 데가 있잖아요.
아, 카지노. 네. 네.
근데 이 라스베가스도 뭐 아무리 이게 뭐 방역 수칙을 잘 지키고 이건 또 뭐 어린이들과 다르게 또 어른들 그리고 뭐 성인들 위주로만 오니까 매출이 좀 그래도 방어를 할 수 있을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실제로 수치를 보면 거의 바닥을 찍습니다. 딱 코로나 딱 하고 코로나가 본격적으로 퍼지기 시작하면서 2022년도에 그래프가 이제 그냥 이렇게 급락하는 모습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어.
그냥 바닥을 찍고 다시 조금 올라오는데 이 수치가 사실 뭐 2021년도에도 어쨌든 코로나19 영향력이 여전히 있었으니까 이게 회복을 못할 것이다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조금씩 회복을 하다가 딱 지금 방역 규제 해제, 이제 너는 이제 프리, 자유롭다라고 하자마자 바로 다시 기존의 그전년도 뭐 2019년도의 수준을 지금 회복을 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네네. 네네. 네. 네.
이게 방문객 수도 회복을 했고 어느 정도 방문객 수는 약간 그 전년 그전 평균 대비해서 약간 낮은 수준까지 회복을 했고 GGR이라고 하는 총 게임 매출이 실제로 요거를 하시는 게임을 하시는 매출 비용이 팬데믹 이전 수준을 회복했다라는 거를 보실 수가 있고, 그래서 뭐 라스베가스의 카지노들이랑 비슷한 게 이제 한국에도 있는데 대표적인 걸 꼽아보자면 강원랜드가 될 것 같아요.
어. 음. 아. 네네. 네네. 어. 그렇죠. 내국인 카지노. 네.
네, 내국인 카지노. 근데 이제 강원랜드도 카지노 입장객이 똑같이 2020년도 코로나19 발생 이후에 급락하고 회복 속도는 라스베가스보다는 조금 더딥니다.
음.
뭐 그럼 어쩔 수 없는, 뭐 일단 저희가 규제를 조금 더 지금 늦게 풀기도 했고 아직도 완전히 해제를 한 상황이냐 그러면 사실 또 그렇지도 않은 부분도 있고 뭐 확진자도 어쨌든 많이 나오긴 많이 나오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회복은 더디겠지만 어쨌든 다시 이제 우상향을 조금씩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리오프닝의 효과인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렇죠. 음. 어.
네. 그리고 이렇게 미국 주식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리오프닝을 인해서 확실한 매출 성장률이 보이니까 주가도 자연스럽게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뭐 관련된 이런 여행 쪽이나 이런 관련된 ETF들도 많이 오르고 있다. 저도 이제 제가 못 사서 사실 주가 얼마인지는 제가 아직 못 보고 왔는데, 예, 사신 분들은, 매수하셨던 분들은 예, 나 따뜻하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어. <laughs> 어.
그래서 뭐 실제로 뭐 얼마에 매수하셨냐에 따라 당연히 그 따뜻함의 정도는 좀 다르시겠지만 어쨌든 영향을 매출이 성장을 다시 하니까 자연스럽게 주가도 회복을 하고 더 올라가거나 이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다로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음. 이게 약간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각 나라마다 이 방역 규제가 다르다 보니까 특히 미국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보다 빨리 좀 시작이 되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네.
리오프닝 같은 경우에는. 그럼 그쪽에서 뭔가 실적이 잘 나오고 또 주가가 잘 가는 그런 기업이나 섹터를 본다라고 한다면 그걸 우리나라 시장에 그대로 대입을 해서 아, 이런 주식들을 좀 주목을 해보면 좋겠구나. 좀 그렇게 투자 관점에서 연결시켜 볼 수도 있겠어요.
네, 뭐 그렇게도 당연히 연결되고, 물론 이제 고려를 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여기가 이제 똑같다라고 생각을 하면 또 좀 안 될 테니까, 예.
그렇죠. 100% 똑같진 않겠죠.
일단 실정, 국내에도 또 이제 또 다른 또 환경들이 또 있고 하니까 그런 부분들을 조금 고려는 해야겠지만 비슷한 케이스가 충분히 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